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흥미진진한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그런데 그 전에 잠깐, 혹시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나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미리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 영상 올릴 때마다 바로 알려드릴게요. 혹시 K two 흑표 전차 들어보셨죠? 우리나라가 자랑하는 차세대 주력 전차인데요. 외국에서도 블랙팬서라고 부르면서 굉장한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말이에요. K two 흑표가 세계 전차 순위에서 몇 위 정도 할지 궁금해 본 적 있으세요? 뭐, 독일 레오파르드나 미국 에이브람스보다야 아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아니면 그래도 우리 기술이니까 한 오 위 정도는 하겠지? 이 정도로 기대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잠깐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자료를 보면서 정말 소름이 돋았거든요. 아니, 이게 진짜 가능한 일인가 싶어서 해외 군사 전문지 자료까지 다 찾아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년 현재 기준 세계 최강 전차 탑텐을 완전 분석해 볼 건데 K two 흑표의 순위를 들으시면 아, 이거 정말 믿기지 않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먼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요즘 전차 평가 기준이 예전과 많이 달라졌거든요. 과거에는 그냥 장갑 두껍고 포 크고 무거우면 좋은 전차였어요. 하지만 요즘은 다르죠. 네트워크 전투 시대니까 정보 공유 능력도 중요하고 정밀 타격을 피하려면 기동성도 중요하고 무엇보다 첨단 사격 통제 시스템의 성능이 결정적이에요. 그리고 방어력도 단순히 장갑만 두껍다고 되는 게 아니라 능동 방어 시스템이나 연막 차단 시스템 같은 첨단 방어 기술이 더 중요해졌고요. 이런 모든 요소들을 종합해서 평가하면 과연 어떤 전차들이 탑텐에 들어갈까요? 먼저 힌트 하나 드릴게요. 탑쓰리에는 여러분이 예상하지 못한 전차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그 전차는 음, 태극기가 붙어있는 전차일지도 모르죠? 아, 답답하시죠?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십 위부터 카운트다운으로 진행할게요. 마지막 일 위가 누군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자, 그럼 세계 최강 전차들을 하나씩 만나보시죠. 십 위부터 시작합니다. 십 위는 이스라엘의 메르카바 엠케이 포입니다. 메르카바 들어보셨죠? 이 친구는 정말 독특한 전차예요.
다른 전차들과는 완전히 다른 철학으로 만들어졌거든요. 가장 특이한 게 엔진이 앞에 달려 있어요. 보통 전차들은 엔진이 뒤에 있는데 메르카바는 앞에 있어서 추가 방어막 역할을 해요. 그리고 뒤쪽에는 승무원이 탈출할 수 있는 문까지 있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스라엘은 인구가 적어서 승무원 생존이 무엇보다 중요하거든요. 실제로 중동 전쟁에서 메르카바의 승무원 생존율은 정말 높았어요. 그리고 트로피 능동 방어 시스템. 이거 정말 무서운 놈이에요. 날아오는 대전차 미사일이나 로켓을 레이더로 탐지해서 요격 탄환으로 공중에서 격파해버려요. 에스에프 영화에서나 볼 법한 기술이죠. 구 위는 일본의 구십식 전차입니다. 일본이 전차를 만든다고? 의외죠? 일본은 미쓰비시에서 구십식을 만들었는데 성능이 상당해요. 특히 사격 통제 시스템이 뛰어나고 일본 특유의 정밀함이 돋보여요. 하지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양산 수량이 너무 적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십식으로 교체되고 있어서 점점 보기 힘들어지고 있죠. 팔 위는 영국의 챌린저투입니다. 챌린저투는 정말 독특한 전차예요. 백이십 밀리미터 라이플포를 쓰는 유일한 현대 전차거든요. 다른 전차들은 다 활강포를 쓰는데 영국은 고집스럽게 라이플포를 고수하고 있어요. 왜 라이플포를 쓸까요? 정확도가 높거든요. 먼 거리에서도 정확하게 맞출 수 있어서 영국군은 이걸 선호해요. 실제로 걸프전에서 챌린저 이가 기록한 최장거리 전차 격파 기록은 아직도 깨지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방어력도 뛰어나요. 도체인 우라늄 장갑을 사용해서 정말 튼튼해요. 이라크전에서 챌린저투가 알피지 일흔 발을 맞고도 멀쩡했다는 일화도 있을 정도예요. 칠 위는 프랑스의 르클레르입니다. 프랑스답게 정말 우아한 전차예요. 외형부터가 다른 전차들과 달라요. 포탑이 날렵하고 전체적인 실루엣이 세련됐어요. 성능도 뛰어나요. 자동장 전장치가 있어서 승무원이 세 명밖에 필요하지 않고 사격 속도도 빨라요. 그리고 프랑스 특유의 전자 시스템들이 정말 첨단이에요. 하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요. 그래서 수출 실적이 별로 없어요. 유에이이에 좀 팔린 게 전부죠. 육 위는 중국의 구십구 에이식 전차입니다. 중국이 육 위라고? 놀라셨나요? 사실 중국 전차 기술이 요즘 정말 무섭게 발전하고 있어요. 구십구 에이는 중국이 서방 기술을 벤치마킹해서 만든 전차인데 성능이 상당해요. 백이십오 밀리미터 활강포에 능동 방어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요. 그리고 중국 특유의 대량 생산으로 숫자도 많고요.
특히 정보전 능력이 뛰어나요. 중국군의 디지털 네트워크와 연동되어 있어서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해요. 이게 현대전에서는 정말 중요한 요소거든요. 오 위는 러시아의 티 구십 엠입니다. 티 구십 엠은 러시아의 주력 전차인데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많이 등장했죠. 성능을 두고 말이 많지만 여전히 무시할 수 없는 전차예요. 백이십오 밀리미터 활강포와 아레나 능동 방어 시스템, 그리고 러시아 특유의 반응 장갑까지. 방어력은 정말 뛰어나요. 그리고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아서 수출도 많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여준 모습은 좀 아쉬웠어요. 우크라이나의 대전차 미사일에 꽤 많이 당했거든요. 그래도 여전히 강력한 전차인 건 맞아요. 사 위는 독일의 레오파르드 이에이칠입니다. 드디어 레오파르드가 나왔네요. 레오파르드 투는 서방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전차 중 하나예요. 독일, 네덜란드, 덴마크, 노르웨이 등등 정말 많은 나라에서 쓰고 있어요. 이에이칠은 최신형인데 도시 전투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지붕 장갑을 강화하고 삼백육십 도 감시 시스템을 갖췄어요. 그리고 독일 특유의 정밀함으로 만들어진 사격 통제 시스템은 정말 뛰어나죠. 하지만 최근 우크라이나에서 좀 아쉬운 모습을 보였어요. 러시아의 대전차 미사일과 드론 공격에 몇 대가 손실됐거든요. 그래도 여전히 강력한 전차인 건 맞아요. 삼 위는 미국의 엠 원 에이 투 에이브람스입니다. 드디어 에이브람스가 등장했네요. 미국의 자랑이자 서방 세계 최강의 전차 중 하나죠. 에이브람스의 가장 큰 특징은 도체인 우라늄 장갑이에요. 이게 정말 무섭거든요. 웬만한 공격으로는 뚫리지 않아요. 걸프전에서 이라크의 티 칠십이들을 일방적으로 학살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 그리고 엠 이백오십 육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의 파괴력도 무시무시해요. 사거리 사 킬로미터에서도 정확하게 맞출 수 있어요. 최신형 엠 원 에이 투 에스이피 버전 쓰리에는 트로피 능동 방어 시스템까지 달려있고요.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 연료를 너무 많이 먹어요. 가스터빈 엔진이라서 연비가 정말 나빠요. 그리고 무게도 칠십 톤이 넘어서 기동성이 좀 떨어져요. 자, 이제 탑투가 남았네요. 정말 흥미진진하지 않나요? 이 위는 준비되셨나요? 바로 우리나라의 케이 투 흑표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믿어지세요? 에이브람스보다 위라니. 저도 처음에는 이거 진짜 맞나 싶었어요. 하지만 하나씩 분석해보니까 정말 그럴만한 이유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 세계 최고 수준의 사격 통제 시스템이에요. 한국형 사격 통제 컴퓨터는 이동 중에도 정확한 사격이 가능해요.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달리면서도 삼 킬로미터 떨어진 표적을 정확히 맞출 수 있어요. 두 번째, 혁신적인 능동현가 시스템. 이거 정말 대단해요. 각 바퀴마다 독립적으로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포탑을 기울여서 숨을 수도 있고 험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이동할 수 있어요. 이런 기술은 케이투가 세계 최초예요. 세 번째, 차세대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예요. 독일제 원본보다 성능을 더 향상시켰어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직접 개발한 케이에스티에이엠 스마트 탄약까지. 이거는 top attack 방식으로 적 전차의 가장 약한 윗부분을 공격해요. 네 번째, 첨단 방어 시스템들이에요. 연막 차단 시스템, 레이저 경고 시스템, 그리고 곧 도입될 능동 방어 시스템까지. 종합 방어 능력이 정말 뛰어나요. 다섯 번째, 뛰어난 기동성이에요. 천오백 마력 엔진으로 기동성이 뛰어나고 변속기도 자동이라서 조작이 쉬워요. 무엇보다 한국의 산악 지형에 최적화되어 있어서 험한 지형에서의 성능은 세계 최고예요. 그리고 실전 성능도 입증됐어요. 터키에서 알타이 전차로 라이선스 생산 중이고 폴란드는 케이투를 직접 도입하기로 했어요. 폴란드가 얼마나 까다로운 나라인지 아세요? 그런 폴란드가 케이투를 선택했다는 건 성능을 인정받았다는 뜻이죠. 노르웨이, 핀란드, 사우디아라비아, 인도까지 정말 많은 나라에서 케이투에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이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해외 군사 전문가들도 케이투를 높게 평가해요. 이십일 세기형 전차의 완성체라는 평가까지 나왔을 정도예요. 그럼 이제 일 위가 누군지 정말 궁금하시죠? 잠깐만요. 그 전에 케이투가 이 위인 이유를 더 설명해 드릴게요. 일 위와의 차이점도 말이에요. 케이투의 유일한 약점이 있다면 실전 경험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아직 실제 전투에 투입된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능동방어 시스템이 아직 본격 도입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도 계속 개선되고 있어요. 케이투 피아이피라고 해서 성능 개량형이 개발 중이고 여기에는 능동방어 시스템과 더 강화된 정보전 능력이 들어갈 예정이에요.
그럼 일 위는 과연 누굴까요? 정말 흥미진진하지 않나요? 한국의 케이이가 이 위까지 올라왔는데 일 위는 도대체 누가 차지했을까요? 드디어 일 위를 발표할 시간이 왔습니다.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년 세계 최강 전차 일 위는 바로 이스라엘의 메르카바 엠케이 포 바락입니다. 아니, 메르카바가 일 위라고? 십 위에서 나왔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사실 메르카바 엠케이 포 바라크는 기본형 엠케이 포와는 완전히 다른 전차예요. 바라크는 번개라는 뜻인데 이름답게 정말 번개처럼 빠르고 강력해요. 왜 바라크이 일 위일까요? 첫 번째, 세계 최고의 능동방어 시스템인 트로피 시스템이에요. 이게 정말 무서운 놈이라니까요. 날아오는 대전차 미사일, 알피지, 심지어 탱크 포탄까지 요격해버려요. 성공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에요. 실제로 가자지구에서 하마스의 대전차 미사일 수백 발을 요격했어요. 바라크 한 대당 평균 스무 발 이상의 공격을 막아냈다고 해요. 이게 실전에서 입증된 성능이에요. 두 번째, 삼백육십 도 완전 상황인식 시스템이에요. 전차 주변에 카메라와 센서들이 빽빽하게 달려있어서 사각지대가 전혀 없어요. 승무원은 마치 투명한 전차 안에 앉아있는 것처럼 모든 방향을 다 볼 수 있어요. 세 번째, 첨단 에이아이 시스템이에요. 인공지능이 위협을 자동으로 식별하고 대응 방법을 제안해줘요. 심지어 자동으로 반격까지 할 수 있어요. 네 번째, 모듈형 장갑 시스템이에요. 임무에 따라 장갑을 바꿀 수 있어서 도시 전투에서는 두꺼운 장갑을, 기동전에서는 가벼운 장갑을 선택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실전에서 검증됐다는 거예요. 가자지구, 레바논, 시나이 반도에서 수없이 많은 실전을 치렀고 그때마다 뛰어난 성능을 보여줬어요. 하마스의 코넷 대전차 미사일도 막아내고 헤즈볼라의 알피지도 막아내고 심지어 아이이디 폭탄 공격도 버텨냈어요. 이런 실전 경험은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라크이 일 위예요. 케이투보다 기본 성능은 떨어질 수 있지만 실전 검증과 생존성에서는 확실히 앞서거든요. 하지만 케이투도 절대 만만치 않아요. 기술적으로는 오히려 케이투가 더 앞선 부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케이투 피아이피가 나오면 일 위 자리를 놓고 정말 치열한 경쟁이 될 거예요. 특히 케이투의 능동현가 시스템과 스마트 탄약 기술은 바라크도 따라올 수 없는 케이투만의 독보적인 기술이거든요. 자, 이제 정리해볼까요? 탑쓰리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 위 메르카바 엠케이 사 바라크, 이 위 케이투 흑표, 삼 위 엠 원 에이 투 에이브람스예요.
놀라지 않으세요? 한국의 케이투가 미국의 에이브람스와 독일의 레오파르드를 제치고 이 위에 올랐어요. 이게 정말 자랑스럽지 않나요? 이십 년 전만 해도 한국은 엠 사십팔 패튼이나 쓰던 나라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세계 이 위의 전차를 만들어냈어요. 정말 대단한 발전이죠. 그리고 케이투는 아직 완성품이 아니에요. 계속 발전하고 있거든요. 케이투 피아이피, 케이투 블랙팬서, 케이에프투 등등 다양한 발전형들이 계획되어 있어요. 특히 무인포탑 기술이나 에이아이 자동화 기술이 접목되면 정말 에스에프 영화에서나 볼 법한 미래형 전차가 될 거예요. 그리고 수출도 정말 잘 되고 있어요. 폴란드에 천 대 이상 수출 계약을 맺었고 노르웨이와 핀란드도 도입을 검토 중이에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세요? 전차는 한 나라의 군사 기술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무기예요. 엔진, 장갑, 사격 통제, 전자장비 등등 모든 첨단 기술이 다 들어가거든요. 그런 전차를 세계 수준으로 만들어낸다는 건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에요. 앞으로 한국의 방산업계가 어떻게 발전할지 정말 기대되네요. 케이투가 세계 일 위가 되는 날도 머지않았을 거예요. 여러분도 케이투 흑표 정말 자랑스럽지 않나요? 자, 여기서 잠깐. 혹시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나요? 이런 재밌는 군사 컨텐츠 계속 보고 싶으시면 구독은 필수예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정말 큰 힘이 돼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다음에는 더 흥미진진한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다음 편에서는 케이투 비에스 레오파르드 투 실제 성능 비교를 해볼 예정이에요. 정말 흥미진진할 거예요. 그리고 댓글에서 요청 많이 주시는 케이투 비에스 에이브람스 비교 영상도 준비 중이니까 기대해주세요. 댓글로는 여러분 생각을 들려주세요. 케이투가 정말 이 위 맞나요? 에이브람스보다 위라는 게 믿어져요? 일 위 자리도 가능할까요? 뭐든 좋으니까 활발하게 의견 나눠봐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